이십삼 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기부터 내려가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. 일 번 우리는 무게를 둔다. 극적인 것에 더 많이. 이 번 뇌는 생각한다. 논리적으로, 감정적으로가 아니라. 삼 번 우리의 뇌의 선호, 긍정적인 이미지에 대한. 사 번 어떻게 사람들이 그들의 편견을 극복하는가. 오 번 방법, 위험 분석에서 오류를 줄이는 방법. 자, 올라가서 우리 본문에서 주제문 한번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. 바로 중간에 thus라는 요약 결론의 연결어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걸리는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므로 우리는 그 위험을 과대평가한다. 무슨 위험인지 설명 들어갑니다. 비행기 사고, 자동차 사고 또는 살인자에 대한 희생자가 되는 이 위험을 우리는 과대평가합니다. 자, 다음 문장 보니까요. We underestimate 하면서 우리는 과소평가합니다. 내용 나오고 있죠. 그래서 다음 문장도 연결 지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. 이 위험에 대해서는 과소평가를 합니다. 어떤 위험인지 보면 덜 극적인 수단으로 죽는 것에 대해, 당뇨병 또는 위암과 같은. 자, 이제 우리가 읽었던 문장을 다 읽어보니까요. 덜 극적인 것에 의해서 죽는 건 과소평가하고 더 극적인 것에 대한 위험은 과대평가한대요. 그럼 밑으로 다시 내려가서 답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우리는 극적인 것에 더 많이 무게를 둔다. 우리가 읽었던 내용 그대로 나왔습니다. 비행기 사고나 아니면 자동차 사고와 같이 극적인 것을 우리가 과대평가한다. 그래서 정답 일 번 체크하도록 할게요. 자, 뇌 아니고요. 삼 번도 뇌 지우고 편견 아니고요. 오류 줄이는 방법도 아닙니다. 그래서 정답 일 번이 되겠고요. 우리 어휘는 바로 suffer이라고 나온 단어 위로 올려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. suffer 동사로 고생하다, 병을 앓다, 경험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. 두 번째, transfer 동사로 이동하다, 갈아타다. 세 번째, prefer 더 좋아하다, 선호하다. 네 번째, offer 제공하다, 제안하다. 마지막, defer 하면 연기하다, 미루다. 자, 그래서 fer로 끝나는 어휘들을 같이 묶어서 정리했습니다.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